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여러분 지난밤 편안하게 잘 주무셨나요? 새롭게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귀하게 시작한 이 한 주 함께 말씀으로 또 예배로 기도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충만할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김윤상 성도님, 네, 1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김윤상 성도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유경 성도님 반갑습니다. 네, 윤혜영 성도님 반갑습니다. 임흥선 성도님 반갑습니다. 이은진 사모님 반갑습니다. 김경란 성도님 반갑습니다. 전상희 성도님, 네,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임태현 성도님 반갑습니다. 김명아 성도님 반갑습니다. 유은진 성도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신인호 장로님 샬롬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월 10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말씀 읽고 또 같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네, 말씀 읽는 동안에 우리 연심 성도님 들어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함께 말씀을 보았죠. 말씀을 본 말씀에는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 가셔서 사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는 갈릴리 호수에 바로 인접한 어촌 마을입니다. 원래의 고향 동네였던 나사렛은 갈릴리 호수로부터 제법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한 24km 정도 떨어진 곳인데 이 가버나움은 호수 바로 옆에 있는 동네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셨던 동네가 나사렛이 아니라 가버나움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처럼 해변을 다니다가 제자들을 부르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평소 갈릴리 호숫가를 자주 다니시며 사람들을 두루 살피시다가 제자 삼을 만한 사람들을 정하시고 의도적으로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제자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집에 가만히 그냥 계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계시를 받아서 그래서 갈릴리 호수로 가셨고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또는 우연히 그냥 눈에 띄는 사람 아무나 부른 것도 아닙니다. 이걸 보여주는 것이 18절에 나오는 이 보시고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원어는 그냥 보이는 것을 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주목하다, 관찰하다 라고 하는 의미의 보시고라는 말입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깨닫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랜 시간 주의 깊게 주목하고 관찰해서 그들이 제자 삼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신 이후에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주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제자로 부르실 때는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를 주목하셨고 관찰하셨고 그래서 부르실만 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한 번씩 어쩌면 자주 우리 자신에게 실망하죠. 기왕에 믿음 생활 시작했으면 제대로 하고 싶은데 제대로 안 됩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고 싶고 성경도 열심히 읽고 싶고 믿는 사람이라면 해야 하는 거는 다 제대로 똑바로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됩니다. 긴장하면 조금 하는 것 같지만 어느새 나태해지고 게으름을 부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나의 모습이 발견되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내가 한심해서 견딜 수 없는 것이죠. 신앙생활만 아닙니다. 이 기독교적 믿음은 내게 주어진 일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연히 하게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의욕을 가지고 또 장밋빛 꿈을 꾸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한계에 부딪히죠. 일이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잘 될 때보다 안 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냥 조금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안 돼도 너무 안 됩니다. 이런 방법도 써보고 저렇게도 해봅니다. 내가 생각할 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봅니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너집니다. 상황도 답답하고 하나님도 원망스럽습니다. 무엇보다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견디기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그 생각이 틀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건 내가 선택해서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은 온전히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님이 일을 맡기실 때 주님은 이미 나를 충분히 보셨고 그래서 부를만 했기 때문에 부르셨습니다. 맡길만 하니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나는 진짜 내가 아닙니다. 너무 잘났다 생각하는 나도 진짜 내가 아니고요. 너무 못났고 한심하게 느껴지는 나도 여러분 진짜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나는 주님께서 보시는 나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보시는 나는 어떻습니까? 주님, 부를만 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맡길만 해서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좌절하거나 우리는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시선이 필요하기는 합니다만 그 이상을 넘어서 주님이 보시는 것조차 넘어서 나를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나를 사랑할 만하다 말씀하셨고 일을 맡길 만하다 하고 계시는데 나 스스로가 나를 정죄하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시선을 함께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보는 나를 보지 말고 주님께서 보시는 나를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부를만 해서 부르셨습니다. 맡길만 해서 맡기셨습니다. 그러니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맡겨주신 주님을 신뢰하고 절망과 좌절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따라오라 라고 하는 말은 원어로 보면 뒤에서 와라, 뒤에서 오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가 중요한 이유는 19절에서 부르시는 대상이 베드로와 안드레이기 때문인데요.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안드레는 먼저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이후에 예수님을 안드레가 따르게 되고 또 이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안드레와 베드로가 예수님을 먼저 만나서 따랐던 그 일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얼마 동안 예루살렘에 머무실 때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자마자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신 건 아닙니다. 얼마간 예루살렘에 머무셨었는데요. 이때 안드레와 베드로가 주님을 알게 되는데 그때의 그들이 먼저 주님을 따랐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그들이 먼저 주님을 따랐었고요. 그리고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주님과 헤어져서 자기 동네로 돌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오늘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 뒤에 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따를 때는 그들의 의지로 따랐습니다. 자신들이 중심이 돼서 자신들이 결정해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건 그들의 의지대로, 그들의 생각대로, 그들의 판단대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뒤에서 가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맞아서, 내 성격과 맞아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먼저 주님을 찾아와서 주님을 따랐지만 그러나 그 처음의 따름은 결국 중간에 헤어짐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이 주님과 떨어져서 고향으로 돌아갔는지는 모르지만 자신들이 결정해서 따랐던 것이니 자신들의 상황에 따라 자신들의 판단에 따라 주님과 떨어졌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짜 주님을 따른다는 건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가 아니라 오직 주님이 먼저 가신 그 길을 뒤에서 함께 따르는 것이다. 주님께서 앞서가시고 우리는 뒤에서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안에 우리 생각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내 감정이 나를 주장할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주님을 따르는 길은, 진짜 제자의 길은 내 생각과 내 판단 가지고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주님의 뒤에서 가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앞서가시는 주님의 등을 눈에 가득 담고 따르는 것입니다. 주님 밟으신 발자국 똑같이 밟고 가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등을 따라가지만 어떤 날은 주님을 앞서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날은 주님 발자국 밟고 가지만 어떤 날은 내 발자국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따르는 길은 전적으로 주님 가신 그 길을 그대로 뒤따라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그 마음을 내 마음으로 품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그 뜻을, 주님의 그 생각을 내 뜻으로, 내 생각으로 품는 사람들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건 여러분, 나 자신을 철저히 부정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 습관을, 내 판단을, 내 경험을, 내 지식을 다 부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출발입니다. 사도 바울의 말처럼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게 유익하다, 유용하다, 자랑할 만하다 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 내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예수로 내 모든 것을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을 온전히 부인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뒤따르면요, 주님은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역사를 이루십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보통 그 중심이 사람을 낚는 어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제자된 목적, 그리스도인이 된 목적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에 있다라고 해석해 왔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 말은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또 하나 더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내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걸 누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내가, 곧 주님께서 하신다는 말입니다. 제자를 부르신 목적은 그들을 주님과 함께 구원의 일꾼으로 삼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우리 자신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또 그걸 나 스스로가 너무 잘 알고 너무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한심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또 주님을 따르지만 내 생각과 내 판단이 나를 주장하는 일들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상태로는 우리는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고, 주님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있냐 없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뭔가를 얼만큼 잘하냐 못하냐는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주님을 따르냐 따르지 않느냐입니다. 중요한 건 주님께 맡기냐 맡기지 않느냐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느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면, 우리가 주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겨드리면, 그러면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다잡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주님으로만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 앞에 은혜를 의지하며 더욱더 엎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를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에 여러분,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더욱 실패하는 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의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인생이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정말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정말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정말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걸어가신 그 길만 온전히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주님만 신뢰하고 주님께 더욱더 맡겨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적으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능력이 너무나 부족하고 나의 상황은 하나님 정말로 어떻게 내 힘으로 해볼 수가 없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결코 절망적이거나 낭망할 이유가 없는 것은 주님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 주님 이미 우리에 앞서 걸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의 뒤만 온전히 따라가면 주님께서 이루십니다. 반드시 이루십니다. 주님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 믿음을 붙들고 오늘도 오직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주님 명하시는 대로, 주님 뜻하시는 대로 온전히 주님의 뒤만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같이 나눌 기도 제목은요. 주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또 알아주고 계심을 기억하고 스스로에 대한 정죄나 과도한 책망을 하지 않게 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판단과 생각을 앞세우는 길이 아니라 주님의 뒤만 온전히 따라가는 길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조차 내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주님 능력 주셔서, 주님 능력 주셔서 제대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여러 가지 몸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도 계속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한 더불어서 교회를 위해서도 또 부족한 종 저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